2025년 12월 66년생 말띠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결실을 맺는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빛을 발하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운의 흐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막연하게 느끼곤 합니다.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재물운을 높이려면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모든 궁금증이 시원하게 풀리실 거예요. 행운의 방향과 색깔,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66년생 말띠의 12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의 힘을 모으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달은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쌓아온 것들을 점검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펼쳐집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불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열정의 깊이와 지혜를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산속 고요한 샘물처럼 표면은 잔잔하지만 속으로는 맑고 깊은 힘이 흐르는 때입니다. 이 시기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쌓아온 신뢰가 구체적인 성과로 드러나기 시작하며 오랫동안 노력했던 부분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마음이 오가며 정서적인 안정감이 커지는 달입니다. 이는 마음의 평화와 함께 금전적인 여유로도 이어지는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한 해 동안의 경험을 차분히 되돌아보며 내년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말띠는 보통 앞만 보고 달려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 시기만큼은 멈춰서 돌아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올해 이룬 성과들을 기록하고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마음을 정리하면 내년에 더 큰 기회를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의 특성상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 있어 진심이 담긴 표현 하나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것이 곧 내년의 귀한 인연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12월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거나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뜻밖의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했던 것이 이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는데 몸과 마음이 함께 안정되며 활력이 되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이는 물의 기운이 말띠의 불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균형 잡힌 에너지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건네는 작은 제안이나 초대입니다. 평소 같으면 바쁘다는 이유로 넘길 수 있는 모임이나 가벼운 만남의 약속이 실은 큰 기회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 자리에서 새로운 사업 파트너를 만나거나 내년에 함께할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 건네는 정보나 조언을 가볍게 흘려듣지 말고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속에 내년의 방향을 결정할 중요한 힌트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하게 일을 벌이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 크겠지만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하려 하면 오히려 에너지가 분산되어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우선순위를 정해서 가장 중요한 한두 가지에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조급해지기 쉬운 시기이므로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시간을 자주 가지세요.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는 시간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며 새로운 준비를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깊게 작용하는 시기로 겉으로 드러나기보다는 내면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이 강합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에는 그 활발함 속에서도 차분하게 정리하고 모으는 힘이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들판에 눈이 소리 없이 쌓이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재물의 씨앗이 단단히 뿌리내리는 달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 이번 12월은 그동안 흘려보냈던 작은 수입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눈에 띄는 큰 돈보다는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실질적인 금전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좋은 기회를 소개해주거나 잊고 있던 계약이나 약속이 다시 살아나면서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말띠 특유의 성실함과 끈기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특히 연말이라 모두가 바쁜 시기지만 말띠는 그 바쁜 와중에도 약속을 지키고 책임감 있게 일을 마무리하는 모습이 빛을 발합니다. 이런 모습이 자연스럽게 주변의 신뢰를 얻게 되고 그 신뢰가 곧 새로운 일거리나 추가 수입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 사이에서도 말띠의 역할이 중요해지며 그 과정에서 금전적 도움이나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흐름도 함께 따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그동안 미뤄왔던 정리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서류나 납부해야 할 것들을 정확히 점검하고 빠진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잊고 있던 환급이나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변 사람들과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좋습니다. 연말이라 인사를 나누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정보를 얻거나 새로운 기회를 소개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작은 모임이나 식사 자리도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가능한 참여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번 12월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 인사를 듣거나 작은 선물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가치를 넘어 그동안 쌓아온 인간관계의 깊이가 실제로 드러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연말 보너스나 추가 수당처럼 예상했던 금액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들어오는 흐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뜻밖의 경제적 지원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도 생기며 이는 마음의 안정과 함께 새해를 준비하는 든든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말띠에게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조언을 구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성심성의껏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화 속에서 새로운 일의 기회나 금전적 협력 제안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가 내년을 여는 중요한 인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소한 만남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정성껏 인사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다가 중요한 것을 놓치는 실수입니다. 연말이라 할 일이 많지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차근차근 처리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지출이 늘어나기 쉬운 시기이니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고 충동적인 소비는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도 결국 말띠의 신중함과 성실함이 자연스럽게 해결해주는 흐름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마치 깊은 우물처럼 안으로 담아내는 힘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밖으로 달려나가는 활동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면서 오히려 생각지 못한 재물의 기회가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66년생 말띠는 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라 12월의 물기운과 만나면서 서로 균형을 맞추는 조화가 생깁니다. 이는 마치 뜨거운 체에 적당한 물을 부어 가장 좋은 온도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지나치게 앞만 보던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오히려 주변의 좋은 기회들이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숨겨져 있던 재물의 씨앗이 자연스럽게 싹을 틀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는 것입니다. 말띠는 평소 빠르게 결정하고 실행하는 편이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생각하고 차분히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전에 놓쳤던 기회나 미뤄두었던 계획이 다시 한번 눈앞에 나타나면서 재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때 서두르지 않고 신중하게 접근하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인 만큼 올해 경험했던 일들을 차분히 되짚어보면서 무엇이 좋았고 무엇을 놓쳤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내년을 위한 밑그림이 그려지고 그 밑그림 속에 재물의 통로가 함께 열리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연락이 뜸했던 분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었던 분들과의 재연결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경제적인 도움이나 재물의 흐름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투자했던 시간이나 노력이 12월 들어 구체적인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며 특히 사람을 통한 정보나 제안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따뜻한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 마음도 풍요로워지고 현실적인 안정감도 함께 찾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느낌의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특히 오후 시간대나 저녁 무렵에 예전 인연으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모임에 초대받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은 재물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이때 귀찮다는 생각보다는 일단 만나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또한 물과 관련된 장소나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공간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경우가 많으니 카페나 찻집에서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려는 마음이 앞설 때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른 결단력을 가진 띠지만 12월만큼은 천천히 생각하고 여러 방향에서 검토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결정은 하루 이틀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낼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이 곧 다음 기회를 위한 준비이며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흐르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는 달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이번 달은 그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다스리며 차분하게 재물을 모으고 키워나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66년생 말띠에게 이번 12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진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기운을 담고 있어 물의 달에 흙의 안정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의 활발한 성격에 무게감을 실어주면서 동시에 재물이 흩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쌓이도록 돕는 색깔입니다. 특히 갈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자주 사용하면 금전적인 판단력이 높아지고 불필요한 지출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갑이나 가방을 갈색으로 바꾸거나 집안 곳곳에 갈색 소품을 배치하면 재물을 안정적으로 지키고 키우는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이 색은 신뢰와 성실함을 상징하기도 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거래가 많은 분들께는 상대방에게 믿음직한 인상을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색상은 밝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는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주는 색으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도록 돕습니다. 말띠는 사교적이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성향이 있는데 베이지 색상은 그 장점을 더욱 부각시켜 주변 사람들이 먼저 손을 내밀고 기회를 가져다주는 흐름을 만듭니다. 특히 이번 달은 인맥을 통한 수입이나 소개로 이어지는 금전적 기회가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베이지 톤의 옷을 자주 입거나 스카프나 모자 같은 소품을 활용하면 좋은 인연과 재물이 함께 따라옵니다. 또한 베이지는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시켜주는 색이기도 해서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현명한 재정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66년생 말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12월에 물기운과 말띠가 지닌 불의 성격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갈색은 흙의 성질로 물과 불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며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베이지는 부드럽게 에너지를 순환시켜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돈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줍니다. 두 색상을 함께 활용하면 더욱 시너지가 생기며 하루 중 중요한 약속이나 금전 거래가 있을 때 이 색깔의 옷이나 소품을 챙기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집안 환경을 정리하고 재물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갈색이나 베이지 톤의 쿠션이나 담요를 거실에 두거나 현관에 이 색상의 매트를 깔아두면 복이 들어오는 입구가 활짝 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말띠는 본래 움직임이 많고 활발한 띠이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편안하게 쉬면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 색상들이 그 역할을 해주며 심리적 안정과 함께 재물관리 능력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색상뿐 아니라 실천도 중요합니다. 갈색이나 베이지 색상을 활용하면서 동시에 수입과 지출을 차분하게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면 재물운이 더욱 상승하게 됩니다. 간단한 가계부나 메모만으로도 충분하며 자신이 어디에 돈을 쓰고 어디서 수입이 생기는지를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적인 흐름이 훨씬 명확해지고 불필요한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 12월은 66년생 말띠에게 차분하게 쌓아가는 재물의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푸른빛이 감도는 천곡 장식품이나 팔찌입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인데 66년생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천곡은 시원한 물의 기운을 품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서 말띠가 지닌 열정적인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돈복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넘치는 시기에는 천곡이 지닌 차분하고 고요한 에너지가 말띠의 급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신중한 판단을 도와 금전적인 실수를 줄여줍니다. 또한 천곡은 몸에 지니거나 집안 거실 창가에 두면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황금색 돼지 모형이나 돼지 그림입니다. 돼지는 예로부터 복과 재물을 상징하는 동물로 여겨져 왔고 특히 물의 기운과 아주 잘 어울리는 동물입니다. 12월의 물기운은 흐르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재물이 들어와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데 돼지 모형은 그 흐름을 잡아주고 들어온 돈을 집안에 머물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66년생 말띠에게는 이달 사람을 통한 금전적 기회가 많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돼지 모형을 현관이나 거실 북쪽 방향에 두면 그 기회들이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돼지는 성실함과 꾸준함을 상징하기도 해서 말띠가 지닌 순발력 있는 행동력에 묵묵한 실행력을 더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계획했던 일들이 중간에 흐지부지 되지 않고 끝까지 완수되면서 금전적 결실을 맺게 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은색이나 회색 계열의 동그란 그릇입니다. 동그란 모양은 재물이 굴러 들어온다는 의미를 담고 있고 은색과 회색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12월의 강한 물기운은 금의 기운을 만나면 더욱 풍요롭게 순환하며 재물운을 크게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66년생 말띠는 이번 달 오랫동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결실을 안정적으로 받아내는 그릇이 필요합니다. 은색 그릇을 식탁이나 주방에 두고 그 안에 동전이나 쌀을 담아두면 재물이 꾸준히 쌓이고 불어나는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그릇은 말띠의 급한 성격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고 감정적인 소비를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돈을 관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저축이 늘어나고 예상치 못한 지출도 줄어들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단순히 물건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66년생 말띠가 이번 달 흐름 속에서 더 큰 재물운을 끌어오고 그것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도구입니다. 물건을 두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그 물건을 보면서 스스로 차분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려는 마음을 갖는 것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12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다음 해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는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보고 새로운 기회가 손안에 들어오는 아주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